롯데네슬레코리아의 네스퀵이 네스퀵 초콜릿맛 프로틴을 출시한다고 10일 밝혔다. 새롭게 선보이는 네스퀵 초콜릿맛 프로틴은 healthy pleasure 트렌드에 맞춰 기존 네스퀵의 달콤한 맛에 15g의 단백질을 더해 건강과 맛을 동시에 추구하는 소비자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한다. 140kcal의 낮은 칼로리에 비타민 B1, 비타민 C, 비타민 D, 철분, 아연까지 함유해 균형 잡힌 영양을 갖춰 운동 후 단백질 보충이 필요한 사람은 물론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영양을 챙기고 싶은 학생과 직장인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 특히 네덜란드산 프리미엄 코코아 분말을 더해 깊고 진한 초콜릿 풍미를 살리면서 단백질 음료에서 흔히 느껴지는 텁텁함과 비릿한 맛을 줄여 더욱 부드럽고 깔끔한 맛을 구현했다. 덕분에 기존 단백질 음료 특유의 부담스러운 맛 때문에 망설였던 소비자들도 거부감 없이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 휴대가 간편한 파우치 타입으로 출시된 점도 눈길을 끈다. 가방에 쏙 들어가는 크기로 이동 중에도 간편하게 마실 수 있어 바쁜 현대인들에게 실용적이다. 또한 네스퀵의 시그니처 컬러인 노란색을 활용한 귀엽고 앙증맞은 패키지 디자인은 친근하면서도 생동감 있는 느낌을 더한다. 네스퀵 초콜릿맛 프로틴은 3월 10일 네이버 신상위크에서 최초 공개되며 11일에는 출시 기념 라이브 방송을 통해 특별 혜택과 함께 만나볼 수 있다. 이후 네스카페 공식 온라인몰에서 구매 가능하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